이번엔 선우 애기암님의 질문입니다. LA의 카탈리나 섬 여행 다녀온 얘기 해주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아, 그거는 뭐 얘기도 좀 했었지만 이게 내가 사진 보내줬나? 오늘 가면서, 알겠어요. 가면서 보내줄게요. 보내줄 건데, 저랑 제이콥 형, 영훈 형, 주연이 형 넷이서 딱 갔었죠. 근데 진짜 난리도 아니었어요. 진짜 다 피야, 다 피. 다 피야. 이게 딱 카탈리나 섬 가기 전부터 난리가 났어요. 딱 일어났어, 눈 떴어. 11시까지 가야 돼. 그때 배가 있어요. 배가 딱 있는데 가는데 원래 1시간인데 차 안 막히면 40분이 걸린대요. 그래서 10시에 출발을 하자 했는데 10시 10분 딱 그때쯤 출발했어. 원래는 조금 더 빨리 출발했어야겠지만 우리가 늦게 모여서 10시 10분 출발했는데 영훈이 형이 우버를 불러놔서 딱 있는데 영훈이 형이 안 내려오는 거야 자꾸. 지금 이제 표가 늦는데 그래서 이거 떠나면은 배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그래서 이걸 빨리 가야 되는데, 그래서 왜냐면 저는 계속 PC방만 가다가 한 번 여행을 가는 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는 계속 어둠 속에서 LA에서 계속 찌들어 있었어. 그냥 이제 이걸 하면서 이제 외국인들이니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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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friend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하면서 막 외국인들이랑 막 토크토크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여행 가는 거잖아. 나도 이제 바깥 세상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 내려와 자꾸. 그래서 아, 형 먼저 가자 해서 우리가 먼저 갔어. 그냥 버리자. 영훈이 형 버리자 해서 버리고 딱 갔지. 갔는데 우버가 그 기사님이 이상한 데 내려준 거예요. 그 저쪽 앞에다 내려줘야 되는데 여기 한참 뒤에다 내려준 거야. 근데 우리한테는 그 표는 이미 인터넷으로 끊어놔서 배까지는 한 7분 남았었어요. 그 7분 뒤에 배가 출발해. 근데 우린 멀리 있어. 그래서 진짜 막 뛰어갔지. 막 뛰어가서 딱 가니까 제이콥 형이 딱 가서 문을 딱 열려고 하니까 문이 거기 안 열리는 거야. 근데 한 3분 남았었어요. 그래서 제이콥 형 어떻게 된 거야? 여기가 아니래. 자기가 우버를 도착지를 잘못했대. 그래서 그때 주연이 형이 그 내가 예전에 말했던 잡돌이의 시작이, 와 진짜 나는 사람을 그렇게 잡는 걸 처음 봤어. 아니 제이콥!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형이 이렇게 하기로 했으면은 어? 형 우버 잠시만 폰 줘봐, 폰 줘봐. 우버 어디다 불렀어? 아 이거 왜 본인이 실수했다고 했어 제이콥 형이. 근데 그걸 굳이 굳이 확인하겠다고. 형 우버, 아니 폰 줘봐. 우버 어디다 불렀어? 딱 보더니 아니 형 아, 형 이걸 여기다 불렀어? 여기다 불렀어? 계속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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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잘못했어가 되게 계속 주연이 형이 <laughs> 형! 이거 형밖에 못하잖아. 우리가 지금 영어를 할 수 있어? 못하지. 형이 이거 알아서 다 해줘야지. 우리가 할 수 있으면 우리가 했지만 막 잡돌이를 해. 근데 난 옆에서 제이콥 형 근데 또 이제 이렇게 그냥 아 맞아 아, 이렇게 넘겨. 그러니까 내가 또 옆에서 그냥 아 그치 하면서 막 <laughs> 아 그래 맞아 아 그랬어? 하면서 막 나도 막 엄청 웃고 막 그랬는데 주연이 형도 완전 화난 게 아니라 그냥 그 잡돌이를 계속했어요. 그래서 결국엔 배를 놓쳤어. 놓치고 나서 이제 영훈이 형 것까지 우버를 제이콥 형 불러줬는데 영훈이 형 것까지 잘못 내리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가가지고 배 타는데 가가지고 제이콥 형 보고 형 가서 우리 돈도 다 냈으니까 이거 시간 바꿀 수 없냐, 밖에 앞에 시간 있냐 물어봐 했더니 1시간 뒤에 있대. 가격은 어떻게 되냐 했더니 조금의 수수료만 내고 바꿔준대. 하, 다행이다. 바꿨어. 그리고 거기 안에서 이제 매표소 안에서 이렇게 기다렸죠. 기다렸어. 1시간 동안. 배고프니까 밥을 시켰어. 밥을 시켰는데 이제 그 커피 마실래? 해가지고 그 주연이 커피까지 시켜줬어요. 한 4잔을 딱 시켜줬어. 4잔 딱 시켜줬는데 이제 커피 마실래? 하고 나서 밥을 시킨 거거든요. 근데 제이콥 형이 또 음료수를 3개를 또 시킨 거야. 그래서 우리한테 음료수가 한 8개가 있었어요. 이렇게 딱 왔는데 이제 그 잡돌이가 시작되죠. 아니 커피가 있는데 이걸 또 시켰냐 해가지고 저희는 막 이거 마시고 저거 마시고 막 화장실 계속 가고 막 난리도 아니었다가 이렇게 기다렸다가 배를 탔어요. 드디어 배를 딱 탔지. 배를 딱 타서 이제 밖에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막 밖에 나와가지고 이게 지정좌석이 아니라 빈 곳에 앉는 거고 밖에 갑판 위에 나갈 수 있어요. 배가 큰 배야. 그래서 바람을 확 받으면서 이렇게 밖을 이렇게 바라보는데 진짜 바다가 쫙 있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근데 자리는 누가 지켜야 되니까 제이콥이 지키고 있었어. 제이콥을 두고 우리 셋이 영훈이 형이랑 나랑 주연이 형이랑 막 나와서 바람을 쐬면서 아 좋다 막 이러고 있었어. 근데 이제 주연이 형이 좀 제이콥 형이 생각나는지 제이콥 형도 나오라고 하자. 우리만 너무 나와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제이콥 형을 데려가서 자기가 주연이 형이 바꾸겠대 자기가. 그래서 아니야 형도 여기 있어. 그냥 내가 데리고 나올게. 괜찮아. 지금 누가 거기서 안 훔쳐가 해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네 명이서 이렇게 같이 있었어. 형은 왜 안 나왔어? 이렇게 했더니 누군가는 짐 지켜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해가지고 다 같이 나와서 바람 쐬고 도착했지. 도착했는데 미친 듯이 좋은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무슨 막 어떤 메이플 스토리 무슨 섬인 것 같고 막 엄청나게 예뻤어요. 사진을 딱 보여줄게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원래 거기서 놀다가 돌아가는 거였어요. 돌아가는 거였는데 여기 자야겠다. 우리 여기서 그냥 하루 자고 가자. 이게 전혀 계획이 없었던. 자고 가자 해가지고 호텔 잡았어. 200 얼마짜리 한 1박에 200 얼마짜리 딱 잡았어. 형, 한 번 노는 거 시원하게 놀자 해서 밖에 바다뷰 보이고 이렇게 테라스 있고 엄청 넓고 막 2층짜리 딱 잡았어. 딱 잡아서 일단 제이콥 형이 입금해. 아, 왜냐면 어쩔 수 없어. 형이 그걸 해가지고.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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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붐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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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200 얼마짜리를 이렇게 했어요. 하고 막 놀았지. 제트스키 타고 그 패러세일링 이렇게 제일 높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타고 하는데, 맞아. 내가 배 타고 오면서 거기가 상어가 있어요. 내가 그 요트 타고 오면서 가는데 그 진짜 이게 상어 뿔 위에 있잖아. 이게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형! 저거 봤어? 했더니 아무도 못 봤대. 에이, 상어 저거 지느러미 봤다 했더니 뻥치지 말래. 진짜야 진짜 이렇게 했었는데 안 믿고 이제 패러세일링 할 때 이제 영훈이 형한테 얘기했죠. 형, 나 아까 여기 이거 상어 있다. 이거 우리 원래 패러세일링 이렇게 하고 나서 딱 내려갈 때 물에 한번 이렇게 막 적셔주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제일 높은 데서 이렇게 높은 데서 찍어, 우리가 고프로로 다 나중에 컨텐츠 나갈 거 찍어놨어. 다 찍어놨어. 다 찍어놨고 그 패러세일링 위에서도 이렇게 찍어놨어요. 근데 다리가 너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돼서 다리는 안 찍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찍어서 너무 행복한 나날을 보내다가 이제 저녁에 우리 바베큐 해 먹자 해서 마트 가서, 거기는 섬이 쬐끔해서 차가 없어요. 그냥 다 거기 사는 사람들도 골프 카트를 타고 다녀요. 그래서 골프 카트를 빌리자 했더니 아이고 닫아서 골프 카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그냥 장을 보자 해서 장을 봤죠. 장을 봤는데 막 고기랑 이거 바비큐 파티 하려고 이만큼 다 샀어. 다 사가지고 딱 카트 밖에 끌고 나와서 딱 간 다음에 이제 호텔, 이게 우리가 택시도 없고 뭐 없으니까 이거 호텔에서 픽업을 해달라고 하자. 픽업 카트가, 골프 카트가 있을 거다 해서 전화를 딱 했는데 예약이 안 됐대. 밤에 깜깜해지고 우리 이제 돌아갈 방법도 없어. 그 LA 거기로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전화했더니 제이콥 형이 심각하게 이렇게 하길래 주연이 형이 이제 또 발견을 한 거야. 아니 형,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랬더니 알고 보니 이게 예약을 하는데 호텔에 바로 예약한 게 아니라 업체 하나 끼고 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미 예약이 가득 찼었는데 여기 업데이트가 안 된 거야. 그래서 이걸 예약을 해서 돈까지 다 보냈어. 예약 확정이래. 근데 업데이트가 안 되니까 어떻게 된 거냐 하니까 호텔에서는 우리 이미 오버부킹이다. 없다. 여기는 돈까지 이미 냈고. 그래서 제이콥 형은 지금 돈도 못 받고 호텔도 못 가고 어쨌든 우리는 아직 돈을 안 줬으니까. 그래서 <laughs> 어쨌든 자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일단 그럼 우린 밖에서 한 1시간 동안 계속 그 장방을 이렇게 들고 계속 앞에 서 있으니까 골프카트 주차해야 된다고 다 나오래 우리 보고. 그래서 쏘리 쏘리 하면서 계속 움직여 다니면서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우리 갈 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택시 한 대가 갑자기 싹 지나가, 택시 같은 게. 근데 주연이 형이 갑자기 딱 보더니 야 저거 사진 찍어 사진 찍어 해가지고 그 빠르게 지나가는 걸 찰나를 번호를 찍었어. 그때 알고 보니 진짜 그게 딱 택시였던 거야. 택시를 부를 수도 없고 하는데 딱 마침 지나가서 주연이 형이 야 저거 무조건 찍어 해가지고 찍어서 택시를 다행히 불렀어요. 부를 수 있었어. 그리고 일단 뭐 제이콥 형은 계속 전화하면서 막 이게 이중이니까 계속 여기다 전화하고 저기다 전화하고 이렇게 하다가 호텔 제일 싼 거, 거기서 제일 싼 거 1박에 50만 원짜리인가? 그것도 비싸지만 잡았어요. 어떻게든 잡았어. 그래서 택시 이렇게 1시간 동안 아, 다행이다. 거기 바베큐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그냥 침대 하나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바베큐 이런 거 못 하고 그냥 이렇게 짐 이렇게 사가지고 택시 다행히 불러서 갔어. 택시 딱 탔어. 그래서 택시 또 계속 기다리다가 택시 딱 탔어. 탁 탔는데 15초 있다가 내려주는 거야 우리를. 알고 보니 걸어서 30초 그 마트의 바로 옆에 호텔이 있었던 거예요. 거기서 이제 주연이 형이 아니 형 위치를 왜 확인을 안 하냐. 이 호텔 위치를 확인해줘야지. 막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또 해. 그럼 나도 거기서 맞지 맞지 하면서 막 이렇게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난리도 아니어서 바로 15초 타고 기사도 미안했는지 돈을 안 받겠대. 그랬더니 제이콥 형이 뭐 럭키 데이 하면서 돈을 줘 또.
그래가지고 <laughs> 그거 보고 그래 또 여기까지 와줬는데 돈은 드려야지 해서 딱 15초 탄 다음에 내려가지고 기사도 막 민망해하면서 <laughs> 들어가라고 딱 들어갔지. 근데 4층이었어. 계단이 엘리베이터가 없어. 계단을 올라가는데 계단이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래서 방에 딱 들어갔더니 야, 여기 일단 나가자. 여기 있으면 안 된다. 왜냐면 방에서 너무 힘든 냄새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하수구 냄새가 막 그런 게 냄새 나가지고 막 빨리 나가자 해서 나가서 이제 또 해산물 먹고 좀 놀다가 자고 그 다음에 다음 날에 이제 원래 배 타고 가는 거였거든요. 근데 헬기 타고 가자. 헬기 타고 가자 해가지고 그래 우리 갑자기 그냥 헬기 예약해 해가지고 헬기를 예약했어. 헬기를 예약하고 이제 돌아가는 길에 가기 전에 이제 전기 자전거 빌려가지고 바다 한번 싹 돌고 이제 영훈이 형이랑 주연이랑 둘이 있고 나랑 제이콥 형이랑 둘이 있고 이제 몇 시까지 이걸 반납을 해야 돼. 그래서 형 둘은 여기서 바다에서 쉬겠다. 그리고 나는 우리 둘은 이렇게 좀 위에서 좀 보고 오겠다 했는데 가다 여기서 쉬고 우리는 가다 보니까 산 언덕을 올라가는데 이 view가 다 보이는 거야. <gasps> 너무 예뻐. 근데 여기 둘은 우리가 돌아오겠다고 했어요. 딱 와서 여기 너무 예쁘다. 둘도 빨리 오라 했다 했는데 데이터가 안 터지는 거야. 그래서 그냥 그 둘을 버리고 우리는 그냥 반납을 먼저 했어. 근데 연락이 안 되니까 이들이 반납을 하고 헬기를 타러 가야 되는데 안 오는 거야. 연락도 안 돼 계속. 그래가지고 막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해서 안절부절 안절부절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결국 저기 멀리서 뭐 두 명이 이렇게 찌끔찌끔찌끔 오는데 거기서부터 이미 막 이러면서 오는 거죠. 막 이러면서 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제트스키 서로 둘둘 탔는데 막 이렇게 막 둘이서 대결하고 막 이렇게 엄청 재밌고 막 놀았어요. 결국 헬기 딱 잘 타고 일단 헬기 이렇게 탄 다음에 원래 올 때 1시간인데 헬기 타면 15분이거든요. 그래서 헬기 타서 막 이렇게 <gasps> 이러면서 막 보고 그 다음에 딱 해서 그렇게 좌충우돌 그렇게 아일랜드의 이제 그 얘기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세세한 좀 뭐 그런 싸우는 잡돌이한 장면을 찍지는 않았어요.
아, 왜냐면 이게 왜냐면 봐봐, 이게 방송용 잡돌이가 있고 찐 잡돌이가 있어요. 이게 찐 잡돌이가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아, 그래서 너무 재밌게 놀다가 온 기억이 있습니다. 이걸로 엄청난 시간을 소요를 했는데요. 어쨌든 이 아일랜드는 딱 요 정도에서, 그리고 나머지의 이 분위기와 좋았던 장면들만 편집처럼 <laughs> 편집돼서 나갈 거예요. 그냥 행복한 기억이었다라고 여러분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